어디서 애 소리가 나네. 전오식. 그죠? 이거는 전오식이라고 그래. 전오식. 요거는 뭐예요? 전오식을 뭐라고 그러지? 눈, 귀, 코, 에? 안, 이, 비, 설, 설자 뺐다. 안이비, 설신을 전오식이라고 그래. 안이비, 설, 신. 이걸 전오식이라고 그래. 그러면 육식은 뭐예요? 육식은 의지? 음, 의. 이거는 뜻이라. 내 마음의 뜻. 육식. 칠식은 뭐예요? 칠식은? 칠식은 말라식이지? 말라야식이라고 그래. 에? 에. 말라야식. 팔식은 아뢰야식이지? <clears throat> 아뢰야식. 심리학자들이, 아, 불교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 구식은 뭐예요? 전이식은, 요거는 전오식이야. 예. 이 지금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이 육식은 안이비 설신 의가 되면 육식이죠? 예, 육식인데 칠식은 바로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시기 질투. 자기 말이 무조건 옳다는 거야. 자기 말은 다 옳고 남의 말은 다 틀리다고 생각하는 게 말라야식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자기의 고집이 들어있는 거. 그래서 이걸 고집이라고 그래. 고집식이라고 그래. 알겠죠? 이 말라야식이 고착된 사람은 자기밖에 몰라. 어, 남을 생각 안 해. 그래서 육식 안이비 설신이는 현재식이 요 오식은 생각염자, 지금 생각. 맞죠? 요 의는 사상. 알겠죠? 내 뜻이 고착된 거. 그 다음에 요 놈은 그 사상, 칠식이라는 것은 요게 고착돼 가지고 한 단계 더 만들어 굳어져 버린 잠재의식. 그 잠재의식은 자기 방어의식이야.
잠재의식은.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밖에 모르고 남의 것은 밀어내고 자기 것은 잡아당기는. 그래서 이게 존재, 그 사람이 자기 몸을 유지하라고 가지고 있는 자기 방어의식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팔식은 조금 한 단계 높은 거죠. 요거는 조금 그래도 아뢰야식은 무의식, 자기의 전생, 자기의 전생, 전전생까지 전부 들어있는 거야. 구식이 백궁 가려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식이에요. 뭐죠? 흰백자, 맑을 정자, 백정식이라고 그래. 꼭 잊어버리지 말아요. 백궁 가기 위한 맑은 마음. 그게 구식이야. 백정식. 그래서 요 팔식까지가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의식이에요. 그럼 이게 삼 차원을 벗어나면 요 구식은 사 차원이야. 사 차원. 사 차원 의식입니다. 그래서 구식에 가야 사람이 도통하고 다 깨달아가지고 벗어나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대충 들어서 대충 알 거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데 오는 것도 어, 이 지금 말하는 이 팔십 가지를 다 이제 버리고 허경영 강의를 쭉 들으면 구식이 바뀌어버려. 알겠죠? 음. 그래 하늘궁에 오면은 하늘궁에 오면은 여러분의 오염식이 없어지고 무슨 식으로 바뀌어? 청정식. 깨끗한 마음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허경영을 만난 사람은 백궁으로 갈 수 있을까 그러는데 내 강의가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갔겠죠? 네. 그러면 그게 여러분이 못 외워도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 여러분 영혼이 바뀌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물을 때 몰라도 내한테 들은 거는 머릿속에서 하나라도 없어질까 안 없어질까? 여러분 기억하고는 아무 관계없어. 여러분의 해마에는 그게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최면을 딱 걸면 그게 다 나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월 십팔 일 날 오후 두 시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글로 들어가세요. 이러면 들어가요, 여러분이. 그럼 그때 누가 앞에 있습니까? 허경영. 그때 뭐 하고 있습니까? 허경영 하늘궁에 가서 허경영 씨 강의를 듣고 있네요. 여러분이 그래요. 여러분은 무의식 세계에서 하는 말이야, 그게. 최면을 걸면 그래요. 그럼 그 앞에 누가 앉아 있어요? 허경영 씨가 앉아 있는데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죠? 어, 전 오식하고 뭐 이걸 이야기하고 있네요. <laughs> 전 오식이 뭐라고 그럽니까? 어, 색, 안이비설신이라는데요. 육식이 뭐예요? 의라는데요. 어, 팔식이 뭐예요? 말라야 칠식이 아뢰야식이라는데, 말라야식이라는데요. 구식이 뭐예요? 아뢰야식인데요. 어, 십, 그럼 구식이 뭐예요?
백정식이라는데요. <laughs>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허경영 강연을 떼면은 지구상에서 천년 만년 닦는 도 필요한가 안 한가? 쓰잘데없는 거예요. 쓰잘데없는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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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농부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농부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 논에 물 들어가는 소리라고 그랬죠? <laughs> 우리 하늘궁에 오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 허경영은 이 팔식을 벗어나서 구식에 들어가면은 허경영이는 사 차원 이상도 관장해버려요. 제가 오늘 이런 말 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늘궁에 자꾸 오면은 에너지가 쌓인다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백오십에서부터 일반인들은 전부 백오십이야. 근데 여기 오래 다닌 사람은 오억까지 나오죠? 한 일 년 다닌 사람은 이억 정도 나와. 한 이 년 다닌 사람은 오억 정도 나와. 그래서 이게 무한대까지 가려면 불가능하죠? 그래도 에너지 차이가 엄청나잖아. 알겠죠? 네. 그러면은 참을성이 많아지고 이 백정식에 가까워지는 거야. 구식에. 그 여러분들은 구식에 다가가고 있어요. 이 팔 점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은 아뢰야식으로 끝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차원을 달리하라면 차원에 도전해. 어떤 목표의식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거, 불행하게 사는 거, 그건 느낌일 뿐이야. 그건 실체가 아니에요. 맞죠? 네. 행복하다 그러면 그거 행복한 건데 또 금방 불행하게 돼버려. 맞아, 맞아요. 새옹지마, 이거는 이 땅에서 느끼는 거야. 그 이 땅에서 내가 행복해봤자 그 느낌일 뿐이야. 맞아, 맞아요. 그래 시집장가 보내고 이제 행복하다 싶으면 암이라고 선고를 받게 돼. 이게 산 넘어가면 또 산이 나타나. 아이고 이제 딸내미 시집 간신히 보내고 빚내가지고 아들 장가 보내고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 저승에서 오래 암이 딱 들어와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투병하느라고 또 밤낮으로 바빠. 그 다음에 그때는 꿍꿍 앓는데 자식이 옆에 없어. 남편도 없어. 혼자 꿍꿍 앓는 거야, 밤마다. 밤마다 혼자 암하고 싸우는 거야. 남편 죽었지. 남편한테 어지간히 속상해가지고 일찍 죽어버렸지. 나는 그리고 암에 걸려가 늙어서 이제 남편도 없고 자식도 다가 홀가분하다고 생각하고 좀 놀러 다닐만한데 국민 배당금도 나오고 좀 살만한데 갑자기 암 선고가 오는 거야. 그게 인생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행복 불행은 느낌에 불과합니다. 실체는 아니죠? 네. 실체는 저 이 세상의 실체는 뭡니까?
실체는 뭐예요? 허경영을 만난 거 요거 하나는 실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실체를 만난 건 여러분 처음이야. 이 세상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울고 웃고 한 거 이 일 차, 이 차, 삼 차원 세계 안이비설신이라는 이 오식과 이 육식과 칠식과 팔식의 세계는 가상의 세계야. 가상의 세계에서 울고 웃은 거야. 맞아, 맞아. 그러면 다음 생에는 이거하고 구식하고 어느 걸 택하시겠어? 구식을 택해야 여러분이 백궁을 가는 거야. 그럼 여러분은 완전 도통한 사람들이지. 응? 그러니까 여러분이 에, 오, 이 오전식과 오후식이 있는데 오전식이라는 게 이제 다 끊쳐내야 되니까 전오식도 있지만 오전식이 있어. 오전식. 오전식에는 깨달을 오자야. 그죠? 깨닫기 전에 여러분의 의식. 맞아, 맞아요. 이 오전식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거야. 깨달음 없이 세상을 살아왔다 이 말이야. 지금까지는. 이게 일 차, 이 차, 삼 차원이야. 아뢰야식까지야. 그럼 아뢰야식을, 말나야식, 아뢰야식을 벗어나서 살아가는 걸 오후식이라고 그래. 깨달은 이후의 삶이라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깨달은 이후의 의식, 이 오후식이 백궁으로 갈 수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 오전식을 가지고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그냥 가상을 가지고 당신이 오라, 내가 오라. 이거는 전부 오전식은 전부 가상의 세계야. 깨달은 이후에 바라보는 세계. 애를 낳아본 다음에 엄마를 바라보면 위대해 보여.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 암이 걸려가 자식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남편 먼저 죽고 혼자 남아있는데 암이 찾아오네. 그때는 허경영이밖에 생각나는 게 없어야 돼. 맞아, 맞아요. 그때 막 밤마다 위암이 그냥 칼을 도려내는 게 썰인데 이걸 참으면서 집에서 쿵쿵 앓는데 물 한 잔 갖다 주는 사람이 있어 없어? 그게 여러분의 인생이야. 그때 허경영의 한 말이 생각날 거야. 내 말 이해갑니까? 네. 그런 암이 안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남을 미워하는 마음만 없으면 다 피해가고 또 허경영을 부르면 백 퍼센트 피해간다. 그래서 이 백정식, 이 구식이라는 백정식은 오후식이야. 깨달은 이후에 세상을 한번 바라보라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뭐 그냥 물질에 매이고 뭐에 매이고 마누라한테 매이고 막 이래가지고 그 억달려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이거는 오전식이야. 깨닫기 이전에 의식세계는 전부 말라야식이냐 아뢰야식, 이거는 사람 죽이는 거예요 전부. 이 가상의 세계에 끄달려가지고 그 영화를 보면서 울고불고 난리하는 거지 이제. 맞아, 맞아요. 근데 영화가 딱 끝나면 현실이 실체 세계가 눈앞에 나타나. 야, 나가서 아르바이트 해야 돼. 돈 벌어야 돼. <laughs> 이게 나타나는 거야. 그게 백궁이야. 알겠죠? 네. 실체 세계는 허경영밖에 없다는 거. 알겠죠? 음. 내가 오늘 여러분한테 너무 인사말을 길게 했는데 이 오전식을 버리고 오후식으로 가자 이 말이야. 네. 알겠죠?
네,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총재님의 천상의 메시지 잘 들으셨죠? 네, 오늘 열네 분의 질문자가 있으신데요.